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이 영상은 협찬을 받고 만든 영상이고 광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광고이기 전에 제가 관심이 많고 저도 투자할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리플 소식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광고 소식이구나, 한번 좀 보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잘 생각하시고 고려하시고 소중한 돈 잘 투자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요즘에 MMA가 한참 유행이잖아요. 정찬성이 이번에 UFC에서 경기도 할 만큼 지금 뜨거운 이슈가 있을 만큼 굉장히 MMA가 인기 있는 상황인데, MMA에서 다양한 나라들에서 거기에서 이제 대회를 주최하는 주최 측이 있죠. 그래서 이 어떤 주최 측에서 유럽 쪽에 폴란드 소속인 어떤 주최 측에서 이제 블록체인과 코인을 활용해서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서 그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UFC 같은 경우에는 크립토닷컴에서 이제 어떤 스폰서를 맺어서 파트너십을 맺고 이제 UFC 안에서는 크립토닷컴 홍보를 많이 합니다. 이제 뭐 그런 경우는 많이 있는데, 이런 페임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유럽 그 폴란드에서 유명한 주최 측인데, 이 페임이라고 하는 곳에서 직접 코인을 만들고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자신들의 생태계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은 처음으로 나온 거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MMA 주최 측에서 만든 첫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요 페임 TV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 페임 주최 측에서 만든 공식 홈페이지인데, 여기서 보면은 페임이 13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13번째 큰 경기를 치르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쭉쭉쭉 나와 있고요. 그리고 파트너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래도 유럽 쪽에서 많은 파트너십을 맺고 여러 가지 홍보와 함께 MMA의 발전을 높이고 있는 그런 회사 주최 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페임이라는 곳에서 토큰을 만들게 됐는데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도 보시면은 13번째 큰 이벤트를 했고, 이제 14번째 이벤트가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 중이고, 이 pay-per-view라는 서비스가 이제 유럽에서 굉장히 최고 기록, 아주 많이 그 pay-per-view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이제 생방송 같은 거, 영상 같은 거 볼 때 이 페이를 하고 보는 그런, 돈을 내고 영상을 보는 그런 서비스죠. 근데 그런 서비스가 유럽에서 가장 top이라고 합니다. top인 기록을 세웠고, 뭐 유튜브 구독자로는 일십, 백, 천만, 10만, 거의 90만 명 되는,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이렇게, 페이스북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고 있고 유럽 안에서 좀 인기 있는 그런 MMA 주최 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페임이라는 곳에서 이제 토큰을 발행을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4월 4일에 공식적으로 광고를 하게 됐고, 이 FAME MMA를 딱 쳐보면요, 이렇게 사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FAME 나오죠. 이렇게 경기했던 거 장면들도 이제 많이 나오고, 요런 광고들 있잖아요. 요런 광고들, 요거 이제 마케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런 광고들 쪽에서도 이 FAME 토큰을 활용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질 거라고 자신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쪽에서 FAME MMA 가보시면 이렇게 구독수가 거의 90만 명, 상당히 많죠. 유럽에서도 꽤 인기 있고, 지금은 폴란드 쪽에 위주로 되어 있지만 점점점 그 인기가 퍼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미국은 UFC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폴란드에서는 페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백서요, 백서. 이 페임을 가서 보시면은 자신들의 토큰의 생태계를 만들려고 다양한 곳에 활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다양한 곳에 토큰 활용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죠. 짤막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아까 pay-per-view라고 해가지고 이런 동영상 같은 거, pay-per-view 시스템, 여러 가지 생방송이나 이런 영상을 봤을 때 돈을 내고 credit card나 debit card 이런 것을 내고 볼 수 있었는데, 이런 부분에 이제 토큰을 활용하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보시면 게이밍이라고 있거든요. 게임도 보시면은 두 개, 2022년 안에 두 개의 게임을 이제 게시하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는 거의 다 마무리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하나는 이제 앞으로 만들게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 이제 첫 번째 게임에서는 이렇게 앱을 통해서 나오게 되고, 여기서도 여러 가지 아이템이나 뭐 이런 거 활용을 할 때도 코인이 활용하게끔 만들겠다, 이런 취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케팅 스폰서 있잖아요. 게임하면서 이렇게 마케팅 부분들이 있어요. 그쵸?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요렇게 잘 보이게끔 하는 후원하고 마케팅하는 부분, 요런 부분에서도 요 파트너와 스폰서가 요런 광고를 할 때도 FAME 토큰을 활용하게끔 하겠다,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터들이 있잖아요. MMA에서 이 파이터들인데, 이 파이터들을 팔로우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단 말이죠. 이런 파이터들하고 팬들하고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이제 어떤 referral code를 제공해주면 그 referral code를 통해서 pay-per-view하고 연결이 되는데, 바로 이제 페임 코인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활용들을 만들어 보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어떤 굿즈 상품 가지고도 FAME 토큰을 활용해서 구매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거고요. 또 프랜차이즈로 해가지고 유럽 전 지역 쪽에 이렇게 확장을 시키겠다라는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NFT도 만들 생각이 있고요. 이미 게임도 진행이 되려고 하죠. Play to earn 기능을 또 하려고 하는 것도 같고요. 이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서도 FAME 토큰이 사용할 수 있게, 그리고 staking, 그 다음에 referral 링크 뭐 이런 것들도 다 활용할 수 있게끔 적용하고자 이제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뭐 token economy 같은 경우에 보면은요, 뭐 일십, 백, 천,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억이요, 10억, 일십, 백, 천, 백, 천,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억이네요, 100억. 100억 개의 토큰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나름대로 token economic을 계획을 해놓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게임과 staking 나오듯이 게임으로 되어 있을 때는 play to earn 기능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들 보이시죠? 그래서 presale이 진행이 되는데 1센트, 자, 0.01불 1센트, 토큰 하나당 1센트로서 판매가 진행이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token announcement를 확인해 보면요. 4월 25일에 자, 지정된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presale을 진행하는데 딱 48시간, 이틀 정도만 이제 기회가 제공된다라고 합니다. 제공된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자세하게 이렇게 좀 보시면은 TGLP 구독자 모든 사람에게 보장된 할당량이 주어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TGLP라고 하는 것은요, 텐셋이라는 곳이 있어요. 텐셋이라고 하는 곳은 자, 이렇게 코인게코 찾아보면 텐셋, 요 코인의 그 생태계 launchpad 같은 게 있거든요. 이제 그런 곳에서 이제 구독을 하게끔 만들게 되어지고요. 이 텐센 짐 launch 플랫폼 안에서 가입을 한 모든 사람에게는 보장된 그런 할당량을 받게 되는 거고, 이것을 구독하지 않은 사람들도 이 날짜에 토큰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presale 토큰이 이제 1센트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요 FAME 측에서는 거의 10 million 달러를 모으려고, 이것을 통해서 모으려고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BNB, 바로 바이낸스 코인인 BNB를 통해서 payment를 하게 될 것이고, 아마 BNB를 이렇게 이 FAME 코인으로 이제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만약에 이때 presale 때 구매를 하게 된다면은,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10%는 내가 받게 되고 90%는 거의 뭐 1년에서 3년 뭐 이렇게 사이로 해가지고 분할해서 코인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하루에 0.25% 언락이 된다라고 하니까 이걸 통해서 코인을 조금 조금씩 너무 인플레이션 심하게 되지 않고 꾸준히 장기간 홀딩할 사람들만 이렇게 모집을 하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나름대로는 이 MMA 시장에서는 이 주최 측에서는 처음으로 만들어낸 코인이기 때문에 나름 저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관심을 가지고 이때 기간에 4월 25일에 저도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요거 지금 만약에 나는 보장된 할당량을 원한다라고 했을 때는 요 TGLP를 이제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이 텐센트에서 이렇게 웹사이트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제가 밑에 댓글에 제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든 관련된 그 URL 주소는 제가 다 남겨놓을 거기 때문에 그걸 따라서 여러분 차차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요 TGLP를 진행하신다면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텐셋 gem launch platform이라고 나오죠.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구독하는 것들이 나옵니다. 이제 보시면은 요 텐셋 launch platform에서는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코인이 벌써 나왔고요. 이제 네 번째로 FAME 코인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 TGLP를 구독을 해야 되는데 지금 max가 거의 10,000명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구독자가 9,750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거의 구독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이 아직은 지금 구독 이 시간도 락이 되어 있어가지고 하루나 이틀 뒤에 한 번씩 문이 열리거든요. 그때 이 구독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이제 구독을 할 수 있고, 여기에서 저도 구독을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텐셋 코인이 필요한지 아마 필요하게 될 거죠. 그런 것들 이제 필요하게 될 텐데, 여기 위에 원래 이렇게 시간대가 뜹니다. 몇 시, 하루, 며칠, 몇 분 후에 이 구독할 수 있도록 문이 열리니까 그 시간을 나중에 보여지면 확인하셔가지고 이렇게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 페임에서 원하는 곳에 들어가셔서 원하는 이 날짜에 들어가셔서 이제 원하는 것에 보장된 할당된 양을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나는 이 구독하는 거 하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은요, 굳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구독 안 하시더라도 이 기간대에 48시간 안에 이 보장된 할당량 말고 다른 남은 물량은 이제 따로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이제 BNB니까요. 아무래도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준비하시면서 뭐 메타마스크를 꼭 연결하셔야 되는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나름대로 괜찮고 MMA에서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저는 투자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 관심이 있고 괜찮은 프로젝트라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제 협찬을 받아서 또 만들게 되어서 저는 되게 좋은 부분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요, 그냥 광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정말 MMA에서도 관심이 있고 이 FAME이라는 곳에서 주최 측에서 만든 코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투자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제 항상 100% 잘 된다라는 법은 없죠. 리스크는 항상 있습니다. 아직도 이 FAME이라는 것이 그렇게 막 그 전 세계적으로서 아주 UFC처럼 유명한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름은 있지만 아주 큰 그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거 가능하시고 이제 리스크도 생각을 하시고 잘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하셔야죠. 그러나 저는 나름대로 주최 측에서 의미 있게 처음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MMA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특히 유럽 쪽에서는 관심이 좀 많이 생길 수도 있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투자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